자이 그림의 제목은 세상 모든 존재를 아프게 해서 미안합니다. 이번에 서울에 갔을 때 세션하는데 어떤 아가가 모든 존재를 열등이와 우월이로 분류해서 날마다 수치를 줬어 마음속으로. 모든 애고는 분별하지요. 어, 공부 잘하는 사람은 우월한 사람 못하는 사람은 열등한 사람 돈 많은 사람은 우월한 사람 돈 없는 사람은 열등한 사람, 못생긴 사람은 열등한 사람, 이쁜 사람은 뭐 우월한 이렇게 그래서 다 할마다 시시비비하고, 그게 엄청난 아픔, 수치당한 아픔을 주는데 그리고 말하지 않는다고 해도 이미 존재는 다 느끼잖아요. 그게 내가 남을 수치주고, 그래서 또내 자신을, 그 제때에 의해서 내 자신을 수치주고 해서 너무 참회가 올라온. 아가 마음을 그려봤어요. 지금 크리스탈로 다 눈에서 이렇게 보석 같은 눈물이 참외의 눈물이죠. 참외의 눈물은 정말 다이아몬드 같아. 참외의 눈물이 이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보석이거든. 보석으로 표현해봤어요. 그 아가 얼굴이고 참외의 보석 같은 눈물을 흘리면서 세상 모든 존재들께 참외하는 그림을 한번 그려봤습니다. 음, 세상 모든 존재를 아프게 해서 미안합니다. i It's given to us all. It gathers round each night, each morn. We watch it pass and grow.